지금 메가박스 서버 터져가지고 지류로 받았어요. 사람이 개 많아. 은퇴 정식. <laughs> 은퇴 정식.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에서 앙리와 괴물 역할을 맡은 박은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켄슈타인 엘렌 에바 역을 맡은 장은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켄슈타인에서 줄리아와 까뜨린느 역할을 맡은 이지혜입니다.
저는 빅터 프랑켄슈타인과 자크 역을 맡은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팬들에게 한마디씩 하시는 순간 좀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침부터 보실 만한 작품은 아닐 텐데 그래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 3시여서 네, 아침은 네네.
3시예요? <laughs> 아직 안 보신 거군요. 낙공 보는 느낌으로 좀 보실 텐데, 이게 영화 된다고 했을 때 또 이 캐스팅으로 저희가 처음으로 이 작업을 시작하기로 했을 때 사실은 배우로서 되게 큰 부담이 많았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무대에서 한 번도 끊지 않고 원테이크로 가야 되는 거, 실수하게 되면 그대로 담기게 되고 또 여러 가지로 부담이 많은 시작이었는데 막상 결과물을 저희들이 봤을 때 아, 하길 잘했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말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또 뭔가 좀 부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공연장에 있었던 그런 저희들의 실제 최고의 에너지를 다 뿜어낸 장면들이 많으니까 너그러이 또 기분 좋게 잘 봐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뮤지컬 좋아하시는 이제 팬분들이 많이 앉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앞에 이제 감자 이렇게 꽂고 이렇게 앉아 계신 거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또 저희 얼굴 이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이런 영화관에서의 경험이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특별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많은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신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그냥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아까 규현 씨가 사담으로 이렇게 영화가 이렇게 비쌀 줄 몰랐다고 하셨는데 그 돈이 아깝지 않게 저희들 정말 그 작년에 그 여름에 치열하게 찍었으니까 그 감동을 함께 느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또 이렇게 저희 작품 첫 걸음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이 영화도 원테이크 기법이 힘든 것처럼 저희도 라이브로 이렇게 한 번도 끊지 않고 원테이크로 라이브를 담아냈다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극장의 그 섬세한 감동을 여기서 또 또렷하게 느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극장에서가 아니라 또 이렇게 또 다른 극장에서 여러분들 얼굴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작품 10만까지 그 이상까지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저 혼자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첫 걸음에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주말에 이런 귀한 시간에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배우들은 사실 영화화 된다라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 당시 8월 23일이었나요? 어쨌든 작년 2024년 8월 23일쯤에 했던 공연인데 영화화 된다는 생각보다 그냥 각자 본인이 맡은 캐릭터에 맞춰서 저도 마찬가지로 빅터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임한 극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이후로 보실 극에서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하시고 같이 웃고 같이 눈물 흘리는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네마관입니다. 대피 시에는 자세를 낮추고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시되 반드시 비상계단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장의사가 그냥 월트만 안 왜 이렇게 오마카세처럼 나왔지? 먹어보자. 호미가 불지름. 똑같이 생겼냐?
위쪽이 새우야.
동작으로 가는 길. 그리고 여기 캐보이스.
기분이 좋네요. 아까 지금 옆에서 지금 오고 계신 건가요, 혹시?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마시고, 네, 천천히 빠르게 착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병 온다고. 그래서 무슨 말인지 제가 편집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어가지고 그 단어를 조금 저도 잘 쓰게 되더라고요. 정병 온다는 말을. 한번 저희 모셔볼게요, 배우님들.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환호 소리 해주면 돼요. 하나, 둘, 셋. 저희 이제 자기소개부터 한 번씩 해보도록 해요. 자기소개와 이제 인사 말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앙리 디프레 역할을 맡은 7만 배우 장지후입니다.
네, 줄리아 까트린느 역할의 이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엘렌 에바 역을 맡은 장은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빅터 프랑켄슈타인 자크 역을 맡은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좀 빠른 진행을 위해 가지고 일단은 사인 포스터를 좀 증정하는 걸 할 건데, 저희가 지금 사탕 바구니도 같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배우님들이 이렇게 쭉 돌아서 내려오실 텐데 막 너무 잡아 당기거나 그러면 안 돼요. 저희 일단은 추첨 이렇게 발표할 때도 뭔가 이렇게 환호가 있어야지 되게 재밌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 나 못 받았어 해가지고 이렇게 막 죽상하면은 제가 재미없어요. 웃어주세요.
자, 저부터 가겠습니다.
저희 이제 배우님들 내려가서 이제 다 나눠드릴 텐데
안 보여. 어디? 아, 저기 계시는구나.
계세요?
오케이. 저 이제 내려가실 텐데 배우님들이 이렇게 쭉 도실 테니까 너무 막 잡아당기거나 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배우님들 안 다치게. 네.
아니죠? 빈말 아니죠? 자, 그럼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그럼. 아까 저기선 던졌는데 저 이쪽도 던질게요. 중간도 한번 받아볼래요? 복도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도요. 여기도요.
저희가 또 이제 단체 사진을 좀 찍어야 돼가지고 네, 배우님들 천천히 마무리해 주시고 내려와 주시면은
아니.
그건 아닌데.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와 주세요. 조심히.
감사합니다.
네.
다 했다, 다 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바로 사진을 한번 네, 찍으면
던져주세요.
저희 일단은 바로 사진을 한번 좀 찍어 볼게요. 네. 배우님들 위치해 주시고. 네. 아, 여기 조명이 조명. 저희 그 구호들이 매번 있었는데 뭘로 가볼까요? 여기서는 가기 좋은 날? 북극 가기 좋은 날. 비 오는 날 북극 가기 좋은 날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한번 그냥 팬분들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북극 가기 좋은 날 이렇게 한번 하시면은 저희 막 이렇게 할게요. 어때요? 다들 핸드폰 좀 많이 들어서 오로라 만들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간이 참 많으면 좋겠어요. 그쵸? 조명이었어요.
봤어요.
아, 네, 끝난 거예요. 네. 규현 배우님부터 한번.
공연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공연 보시고 후기도 굉장히 열심히 인터넷이나 SNS 여기저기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잘 챙겨보고 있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행복해 하시는 모습 보면서 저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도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공연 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저희 이렇게 기적적인 스코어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 또 역사를 써서 또 15만 멋진 콘서트로 함께할 수 있게 그날 꿈꾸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지혜 배우님이 말씀하셨듯이 15만 콘서트 공약 약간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긴 했지만 정말 15만이 가면 정말 해야 될, 저희는 못할 거라고 사실 생각하고 그런 말씀을 드린 것도 사실 있었는데 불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가능하면 하셔야겠죠? 네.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 와주신 것만 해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선 들어오면서 7만이라는 숫자도 정말 꿈의 숫자긴 한데 10만이 얼마 남지 않아서 10만 공약을 지혜 씨랑 살짝 얘기해봤는데 무대 인사를 한번 더 해보자. 아직 나머지 규현 배우님이나 은하 배우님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규현 배우님이 남미 내일 출발하거든요. 근데 해외에서 공연하는 동안 제가 계속 카톡으로 할 때 실시간으로 지금 몇 만이야 이렇게 해보려고요. 그래서 10만이 되면 무대 인사를 좀 더 푸짐하게 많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한번 동생들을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켄슈타인 역사를 쓰고 있는 중인데 저희들도 기쁘고 또 여러분들도 함께 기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15만 꿈의 숫자이긴 한데 할 수 있겠죠, 뭐. 네. 우리 끝까지 규현 배우님은 부정적이지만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퇴장은 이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퇴장은 계단 위쪽 퇴장으로 퇴장하실게요. 자, 퇴장.